그리고 이번에 이승기 씨 앨범, 새로운 앨범 나왔죠?
예, 나왔습니다.
아, 그래요.
창법이 근데 좀 바뀌었어요? 이렇게 좀 많이 바뀌었어요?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너라고 부를게 뭐라고 하든지 남자로 느끼도록 꽉 안아줄게.
야.
정말 미안해요. 나 같은 사람 사랑해서 많이 힘들었잖아. 뭐 하나 잘 해준 거 없잖아.
네. 야. 확실히 근데 사실 그 노래는 너무 잘하시는데 사실 그 창법의 변화가 저희는 아직 <laughs> 저희가 잘 못 들어서 그런지. 예. 홍경민
씨한테 한번 들어봐야죠. 홍경민 씨.
전문가 우리.
네.
<clears throat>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그 내 여자니까 같은 경우에는 좀 뭐랄까 뭐 터프한 면도 있지만 약간 좀 노래 내용에서도 느껴지듯이 좀 소년적인 그런 진솔한 창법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부른 착한 거짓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다져진 듯한 네, 그러면서 좀 더 섬세한 느낌이 강한 그런 느낌을 내고 싶어 한 것 같아요. 네.
저 홍경민 씨, 요새 저 가요 평론도 하세요? <laughs> 아니 무슨 저 그냥 선배로서 편안하게 말씀하시면 되지 무슨 연예가 중계에 나온 가요 평론가처럼 아니 그렇게
임진모 씨.
이럴 때 저희가 주로 이런 거 얘기할 때는 어떤 섬세함, 그리고 <laughs> 소년적 이미지 뭐 이런 용어들을 좀 섞어줘야 그래야 좀 있어 보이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홍경민 씨가 그런데 그 이승기 씨도 요번에 나오면서 창법 바꿔서 나오고 홍경민 씨도 예전에 흔들린 우정 할 때랑 창법이 많이 바뀌었다면서요?
예, 정확히 됐습니다. 예.
네.
<clears throat> 흔들린 우정 같은 경우에는 좀 공격적으로
네.
네.
건방지게
예.
네.
아니야 이게 아니 이거라면 이번 노래는 그 못난이라는 발라드 곡인데 그냥 조금은 부드럽게 사랑했는데 사랑했는데 왜 날 버려 뭐 이런 거 아니야 이거 하고 이제
네.
예.
사랑했는데
연결해서
아니야 이게 사랑했는데 이렇게
확 차이가 있네요.
이승기 씨는 어떻게 보셨어요? 많이 다르죠, 창법이?
예, 뭐 첫 번째 노래가 좀 그 건방지고
예.
네.
소년적인 이미지였다면
소년적인 이미지.
두 번째는 뭐 이제 음악성도 이제 가미되고 좀 성숙한.
네.
네.
아우 귀여워.
알겠습니다.
아우 귀여워.
명탐정 박시훈입니다.
자, 오늘 뭐 이렇게 메밀면을 이렇게 장국과 함께 이렇게 또 여러분들 접대하려고 대접하려고 이렇게 내왔는데 오늘 미션은 진짜 메밀 국수를 먹는 예, 그런 사람을 찾는 겁니다.
자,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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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메밀 장국을 진짜 메밀 장국을 먹는 사람이죠.
네.
예.
다만 한 분은 저희들이 누굽니까? 또 진짜 메밀 그 장국을 준비를 했고요.
예. 예.
나머지 네 분은 저희들이 100% 순 한국산 참기름 저희들이 준비했습니다.
예.
아, 정말 걸쭉한 김구라 씨.
네.
뭐 하세요? 왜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복 나가라고 해주고 있어요.
<laughs>
뭐 하라고? 복 나가라고 해주고 있대.
아니, 복이 들어와야죠.
참 독특한 캐릭터야. 편한 캐릭터야.
자, 박지훈 씨 시작하시죠.
네, 메밀국수 정말 군침이 도네요. 먼저 무즙과 고추냉이로 국물을 맛있게 만들어야겠죠?
만들어야죠.
자, 각자 취향에 맞게 국물을 만드시면 되는데 장영란 씨부터 해보겠습니다.
예. 예, 장영란 씨부터.
네, 저 듬뿍 넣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듬뿍씩 넣겠습니다.
오, 야.
듬뿍씩.
어우, 너무 많이 넣으면 매운데.
맵지 않을까요?
아, 좀만 건질까 그러면? <laughs> 자, 잘 먹을 줄 몰라가지고.
국물 맛을 좀 이렇게 살짝 보세요.
살짝 그려볼까요?
예.
예.
네.
오.
오, 미끄러지네요. 예, 참 미끄러지네요.
네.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세요?
입술을 왜 이렇게 부르르 떠세요?
끝내줍니다.
그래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음식은 맛있게 먹어야 돼요.
그죠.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참기름이든 뭐든.
네.
네, 영란 씨 그러면 도발, 섹시 도발로 갑시다.
진짜. 도발. 자, 도발, 도발.
네, 도발.
눈빛도 다르죠.
네, 눈빛부터 달라. 오, 네. 면발. 네.
야, 김영철 씨 너무 좋아한다.
자,
이승기 씨, 네, 준비되셨어요?
네. 예.
네, 국물을 좀 맛있게 만들어 보시죠.
아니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손이 자꾸 떨리죠?
표정이 네.
맛있을 것 같아요.
다 넣어야 돼.
네. 넣으세요.
아, 저 면이 불어서.
넘치니까 조금 국물 입으로 좀 드세요.
봐도 모르겠어요. 진짜.
네, 저도 모르겠어요.
어이구. 먹자마자 입술이 반짝반짝해지는데.
네.
<laughs> 왜 그런 거죠?
저기 아니 왜 이렇게
입술이 반짝반짝.
야,
되게 예뻐지셨어요, 입술이.
반짝반짝해지네. 예.
네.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생각보다 맛있는데요?
이승기 씨, 어떻게 생각하셨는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진짜 토할 줄 알았어요.
이승기 씨, 뭐 노래 같은 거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노래요.
네.
정말 미안해요. 네, 미안합니다.
이 노래 제목 딱 맞지 않습니까? 착한 거짓말.
착한 거짓말.
지금 본인이 착한 거짓말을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 남규리 씨.
네.
네.
이 사실 남규리 씨는 좀 지금 많이 힘들 수도 있어요.
예. 그럼요.
왜냐면 저 오늘 아침까지 이 저 면 광고를 찍고 오셨거든요.
예. 아.
네.
누구랑요?
광고 찍었어요?
네. 이야, 어머 누구랑요?
누구랑요?
김제동 씨랑.
아, 그래?
아.
아니
김구라 씨 왜 갑자기 이렇게?
안 맞는데?
아니 아니라 니들끼리 해 먹어.
나중에 족발 같이 한번 찍어요.
자, 먹고 한마디.
CF처럼.
오, 쭉, 쭉. 야.
CF 한마디.
왜 끔찍해지고 그래 표정이.
고소해요.
고소해요.
근데 씹질 못하고 고소해요.
저 사람은 고소해요.
예.
네.
자, 홍경민 씨.
홍경민 씨.
요 스푼이 따라 나오는 게 다 이유가 있어요.
아하.
그냥 먹으면 국물이 잘 안 배.
네.
예, 안 배기 때문에.
그래갖고 국물을 좀 이렇게 스푼에 떠서
떠서.
네.
같이 국물과 함께
오.
네.
제대로 먹는다.
야,
단무지도 같이 한 반 정도.
네, 네.
예.
면도 좀 더 얹으시죠.
근데 왜 단무지를 먼저 씹고 그 면을
의심스러운데요.
입을 개운하게 바꾸는 거지.
네, 네.
아.
다른 뜻은 없어요.
네, 그래요.
다른 뜻 없어요, 확실히?
네. 오!
이야, 맛있겠다.
진짜 무슨 맛인지 궁금하다.
진짜.
아, 그래요?
홍경민 씨, 그 기름진 목소리로 노래 한 곡 해주시죠.
아니야 이게 아니야.
어머.
좀 높게 불러도 돼요?
네.
아니야 이게 아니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디저트를 준비했습니다. 만약에 참기름을 드신 분이라면 좀 견디기 힘든 디저트일 수도 있는데요. 제가 미스김이 특별히 준비했다고 합니다. 미스김.
미스김.
네, 우리 미스김. 우리 미스김.
야 이거 무서워서 먹겠어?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많이 살아있다. 이두박근 삼두박근.
네.
미스김이 살 빠지고 예뻐졌어요.
저 사람 진짜.
자, 네, 제가 크림이 그냥 예.
아니 크림이 잔뜩 든 빵.
네.
야, 크림빵을.
자,
네, 아우 이건 뭐.
네.
이거 만약 진짜 참기름 드시고 난
맛있게 드시겠죠?
자.
물렁물렁.
크림빵을 일단 드시기 전에요. 먼저 간단하게 그 만드신 장국으로 입안을 헹구시고 크림빵을 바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 네.
자, 영란 씨.
아 예.
천천히 하세요.
아, 급해.
뭐야?
정말 여자분이 하시기 힘든 건데 방송 중간에.
오, 아, 얼마나 개운하죠? 느끼한 게. 예.
어머.
너무 맛있어요. 고소하고.
아 근데 크림빵도 몸에 좋은 거니까요.
단무지를 이상하게 빵 먹고 단무지를 먹어요.
참 어울리지 않는데.
빵 뒤에 단무지를 먹어. 예.
너무 맛있어요. 독특한 맛이네요. 예.
예.
이승기 씨.
예.
네, 그냥
먼저
국물 먼저 드시고.
잠깐만, 좀 더 먹어야 돼.
<laughs> 왜 단무지를 미리 그렇게 드세요?
아우, 너무 느끼하다. 어떡해.
자, 이제 크림빵 먹읍시다. 이승기 씨. 자,
너무 뚫려서 문제죠.
맛있어요.
좀 더 한 입 크게. 좀 더, 그렇죠. 크게 한 입. 예. 어때요?
야, 잠깐만.
빵 먹고 단무지 희한해.
빵을 드시고
빵 먹고 단무지로 가. 이상해요. 빵 먹고 다 단무지로 이게 젓가락이 가요.
빵과 단무지가 이렇게.
예.
너무 맛.
자, 남규리 씨.
너무 맛있.
괜찮죠? 괜찮죠?
괜찮으세요?
너무 맛있.
이거 눈물이 나요, 잠깐.
홍경민 씨.
네.
예.
뭐 그 제가 뭐 우리 초반에 올해 그 데뷔 10년 차.
들이키시고. 예, 데뷔 10년
뭐 했습니다만 역시 그 10년을 했지만 가수 생활 쉽지만은 않네요.
예. 아, 그렇죠.
네.
신인 같은 마음으로.
네네네.
야, 좀 많이 드셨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구단 나올 수 있겠어요?
아닌데.
야구단 나올 수 있겠냐고요?
이렇게 크림. 야. 맛있게 먹는다, 맛있게 먹어.
우리가 신인 때는 정말로 아니.
저 취하셨어요, 형님? 취하셨어, 둘이. 아유.
우리 데뷔할 때 단무지가 없어요. 그냥 먹어, 뭐 그냥 먹었지.
그래요?
그럼요.
단무지 안 드실래요, 이제?
크림빵에 크림 들어있는 게 어디야?
<laughs> 네, 그래요.
그럼요.
데뷔할 때 뭐 들어있었어요?
주로 겨자?
자, 누굴까요? 진짜 메밀장국을 먹는 사람.
제가 보기에 진짜는 홍경민 씨입니다.
홍경민 씨.
저분이 데뷔가 오래되셨거든요. 어떤 노련한 연기.
자, 사극으로 한번 출발하시죠. 네.
보도대장 홍경민, 자네에게 명하겠다.
예, 전하.
박지훈 아나운서에게 이 못된 사약을 들라 하라.
야, 연기가
들어오겠다. 사극 들어오겠다.
야, 사극 들어오겠어요.
분부 받들어 거행하겠나이다.
야, 홍경민 씨가 갑니다.
어우, 늦게.
근데 저게 정말 메밀 장국 국수일지도 있으니까.
그럼요.
네.
우리는 아직 모릅니다.
네.
아니, 메밀일지 아니면은
박지훈 씨가 앞에서 바라보는 거랑 옆에서 보는 거랑 느낌이 또 다르네요.
제가 또 옆이 괜찮아요.
못 살아.
옆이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이건 좀.
근데 냄새를 안 맡았는데요. 어우, 고소한 냄새가 확 올라.
먹어라.
자, 여기 있습니다.
아.
맛있게 드세요.
박지훈 씨.
어우.
어우. 밥이랑 나물 좀 줘봐봐. 밥이랑
비벼야 돼, 간장하고.
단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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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과연 장국을 먹은 사람이 누굴지.
네. 네.
자, 하나, 둘, 셋. 자, 셋. 자, 장현아 씨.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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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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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